이번에는 비에이치아이 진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비에이치아이의 최근 삼 개월 주가 추이를 좀 보고 계시는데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네, 일월 현재까지입니다. 자, 주가 추이를 보시면은, 음, 시월부터 한 십일월 초까지는, 음, 지지부진한 모습이었죠. 자, 근데 한 십일월 한 중순부터, 음, 바닥을 다진 후에, 음, 십이월 들어 거래량이 대량으로 네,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주가도 상당히 좀 탄력성 있게 레벨업을 좀 하고 있고요. 자, 근데 여기 장대 양봉이 나온 이후에 뭐 추가적으로 좀 더 상승하지 못하고, 음, 이 상승분을 거의 뭐 반납했죠. 반납하고 최근에는 좀 이렇게 좀 횡보하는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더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재료가 있는 종목인지 이따가 탐방 리포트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은 육만 이천 원이고요. 현재가 대비 상승 이력 십사 점 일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자, 그럼 탐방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탐방 리포트 지금 보시면은 구월 이후에 목표가 한 육만 이천 원, 한 오만 칠천팔백 원 정도 제시되었고요. 가장 최근에 <clears throat> 리포트 제목을 보니까 든든한 수주, 단단한 실적이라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뭐 수주도 네, 뭐 많이 좀 받고 있고 실적도 사실 탄탄한 것 같은데요. 자, 어떤 내용이 있나 핵심 내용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면은 비에이치아이는 발전소에서 필요한 그 핵심 장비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이 비에이치아이의 주력 제품은 배열 회수 보일러, 영어로는 에이치알에스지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이 가스를 태워서 전기를 만드는 발전소에서 이 버려지는 열을 재활용해서 전기를 한 번 더 만드는 거대한 보일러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에이치아이는 최근 뭐 전 세계적인 그 에너지 정책 변화, 즉 이제 석탄 발전소는 좀 줄이고 있고 엘엔지 발전소는 늘리는 추세 덕분에 아주 바쁜 나날을 좀 보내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원자력 발전소에 들어가는 이 보조기기, 영어로는 이걸 비오피라고 하는데요.
이 비오피도 네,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뭐 다시 주목받는 이 원전 테마와도 깊게 연관된 기업이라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음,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에이치알에스지 수주잔고가 실적으로 전환되며 이익률과 실적 모두 구조적 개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그 에이치알에스지, 에이치알에스지는 앞에서도 음, 잠시 언급해 드렸지만 이 배열 회수 보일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엘엔지 복합 화력 발전소의 심장 같은 네, 부품이고요. 그래서 가스 터빈을 돌리고 나오는 이 뜨거운 이 배기가스를 그냥 이제 버리지 않고 이거를 다시 회수해가지고 증기 터빈을 한 번 더 돌리게 해주는 네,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뜨거운 배기가스 나오면 이제 버리기 십상인데 요거를 다시 한 번 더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해주는 친환경 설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주 잔고가 이제 실적으로 이제 전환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동안 뭐 계약만 해놓고 아직 만들지 않던 일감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생산해서 납품하기 시작했다는 뜻이고요. 이제 뭐 장부에 진짜 이익이 찍히기 시작하는 네, 단계로 이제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익률과 실적 모두 이제 구조적인 개선이 좀 나타날 거다. 그래서 어쩌다 뭐 운 좋게 돈을 번 게 아니라 돈을 잘 벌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었다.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가 뭐 수주 경쟁을 하든 뭐 예전과는 다르게 이제 뭐 장부에 어 이제 그 일감이 이제 넘쳐나죠. 네, 넘쳐나니까 제값을 받고 팔 수 있고, 그래서 이익률이 많이 좀 좋아졌다라는 뜻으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포인트 한번 볼게요. 사상 최대 수주와 높은 잔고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실적 가시성이 매우 높다라 하고 있죠. 그래서 회사가 뭐 생긴 이래로 가장 많은 주문을 이제 따놨다. 그래서 뭐 사상 최대의 수주를 네, 거뒀다란 말이죠. 그래서 이 높은 잔고, 그래서 앞으로 해야 할 일감이 산더미처럼 이제 쌓여 있다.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당장 내일 뭐 주문이 끊기더라도 몇 년은 공장을 풀 가동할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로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실적 가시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미래가 뭐 이제 뭐 안개 속에 있는 게 아니라 이미 계약된 일감 때문에 앞으로 얼마나 벌지 이제 투명하게 보인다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뭐 실적은 뭐 좋을 것이라는 게 거의 뭐 확정적이라는 네, 강한 자신감의 표현으로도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럼 네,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 분기 및 이천이십오 년 실적이 이제 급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 분기는 영업이익이 이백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백팔십 퍼센트나 상당히 뭐 많이 이제 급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특히 에이치알에스지 배열 회수 보일러 매출이 천오백구십일억 원으로 본격적인 수주잔고의 매출 전환 국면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에이치알 수주잔고가 이제 실적으로 이제 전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원재료 단가락과 매출 레버리지 효과로 영업이익률은 구 점 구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과거 대비 구조적으로 개선된 수익성이 확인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네, 뭐 사 분기 상당히 좀 좋은 실적이 지금 기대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리고 네, 수주 확대와 잔고 기반의 성장 가시성이라 돼 있죠. 그래서 지난해 신규 수주는 약 일조 팔천억 원으로 사상 최대 수준을 기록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중에 그 에이치알 그 에스지의 수주가 음, 일조 이천억 원, 거의 뭐 대부분이네요. 그래서 한 육십오 퍼센트 삼분의 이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뭐 지난해 연말에 수잔고는 약 이조 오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칠십칠 퍼센트나 상당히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자, 매출 성장이 대부분 수주 잔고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실적 가시성도 매우 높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네, 이제 이천이십육 년 올해 이후의 성장 동력. 그래서 여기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제 미래, 미래, 미래를 반영하는 게, 선반영하는 게 바로 이제 주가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음, 영업이익은 천구십오억 원으로 음, 전년 대비 한 오십일 퍼센트 성장하면서 사상 최대 실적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에이치알에스지 수요가 특히 뭐 중동이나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계속 이제 지속될 것으로 좀 보고 있고, 그래서 연간 일조 원 이상 신규 수주 흐름도 계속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런 또 신사업 구체화에 대한 기대도 중장기 성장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상당히 좀 미래 성장, 음, 동력도 상당히 있는 업체라는 거 참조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을 한번 훑어볼게요. 그래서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은 그렇죠, 이제 사 분기 실적 전망에 대한 내용, 그 이천이십오 년 지난해는 역대 수-, 최대의 수주를 달성했고 올해도 사상 최대 실적이 전망된다, 이런 이야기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에이치아이 관심 분들은 요 리포트 원문을 보시면은 이런 표나 그래프 자료까지 참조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